드디어 오늘이 왔네요. 오늘은 마이데이 뽑기입니다. 일단 제 동생 계정으로 먼저 들어왔습니다. 제 계정은 딱히 볼 게 없어서요. 얘 원래 블레이드 뽑으려고 모은 거긴 한데 마이데이 보고 바로 대가리 깨져서 얘로 갈아탔답니다. 블레이드가 구리기도 하고. 183연 모아뒀고 돌려둔 건 30연 확천입니다. 바로 간다. 어차피 확천인 거 빠르게 넘기겠습니다. 왜 안 나오냐? 그리고 나름 선방했네요. 이제 정광 뽑는다는데 정광은 스택 35연입니다. 픽돌이 안 나긴 했는데 광추 픽돌은 진짜 전생에 죄를 저지른 게 아니면 안 떠서, 아 물론 전 썬데이 정광 픽돌 났습니다. 제 전생 대신에 사과하겠습니다. 노잼. 신나서 1돌까지 간다고 하네요. 이제 진짜 큰 겁니다. 인력에 의해 찍길 준비해라. 클라라? 아, 에휴, 제 계정이나 하겠습니다. 뭐 개나 소나 다비티가. 아, 제 계정 핏돌은 전에 말했듯이 이미 당했어. 확천에 딱 1000장만큼 모아둬서 대충 쌀먹하겠습니다. 야, 이 개노아. 아니 내가 남캐한테 슈발 몇 뽑을 갈아놓은 거야. 개빡치네. 광추는 뭐 누구 덕분에 정광 뽑아줄 게 안 남아서 마에스트로 마이데이 하겠습니다. 음악은 역시 마평. 행적이나 유물은 다 미리 캐뒀기 때문에 서리한테 준 거 그대로 다 주면 됩니다. 다 키웠는데 니카도르는 한번 잡으러 가겠습니다. 사실 여긴 10번 방 니카도르에서 막혀서 불씨먹은 마이데이가 뚫어줄 거라고 믿습니다.
안식에.
공연을 시작.
약해 빠져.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좀 가까이 와봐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죽어가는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차올라라! 세상을 평정하리! 생명은 죽어가는 영혼이 날 마주해라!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사라져라!
내 수명을 덜 주고 삼키려.
약해 빠져. 차올라라! 천벌을 내리노라! 차올라라! 죽어가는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차올라라! 세상을 평정하리! 천벌을 내리노라! 죽어가는 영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세상을 평정하리! 사라져라!
부름을 받았습니다.
좀 쉬어. 차올라라!
6라클이긴 한데 리트 좀 하면 오라클 될 듯. 후반은 개추 맞았습니다.
약
아키놀 세팅 좀 봐줘야겠는데. 일단 지금 하긴 귀찮으니까 허구나 하죠. 허구에선 라파 쓸 거니까. 전반은 마이데이 하고 후반 라파 하겠습니다.
이 땅이 영광을 목격할 것이다. 전력을 다해! 죽어가는 영혼이 날 마주해라! 차올라라! 해라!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세상을 평정하리!
일단 2번 방도 못 밀던 찐따 계정이었는데 전반 4만 점 찍었네요.
기대해줘.
마이데이가 피똥 싸면서 캐리했는데 깨겠지.
시작!
후반에 허수약점이 없긴 한데 우리 긴팔원숭이 비행종 라파라면 충분히 깰 겁니다.
야, 이 새끼야. 부틸 나팔고. 일단 뭐 다른 잡놈들은 무시하시고 마이데이만 봤을 땐 충분히 강력한 것 같습니다. 트리비도 없고 정광도 없는데 이 정도면은 꽤 괜찮은 것 같네요. 나중에 히야킨까지 받으면은 얼마 떡상할지 기대되네요. 뭐 카스 존버하실 분들은 존버하시고 전 다 넘기고 본계 히실렌스 존버하겠습니다. 존버하는 김에 카프카 풀돌도 기다리고. 그럼 끝.